경남도의회가 오늘 본회의를 마지막으로 올해 의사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무상급식 중단으로 불거진 도청과 교육청의 갈등을 봉합하는 데 노력했다는 평가와 함께 견제와 감시를 제대로 못했다는 비판도 일고 있습니다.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도의회가 본회의를 끝으로 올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홍준표 지사의 무상급식 중단에 따른 후폭풍이 몰아친 곳은 다름 아닌 도의회였고, 도의회도 무상급식 중재에 노력을 기울이기도 했습니다.
안타까운 부분도 있고 또 아쉬웠던 부분도 있습니다만 내년에는 더더욱 더 우리 350만 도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김윤근 의장이 나서 도청과 교육청을 상대로 세 차례 무상급식 중재를 했지만 양기관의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해 무산되고 말았고, 경상남도가 무상급식 중단에 따른 후속 대책으로 내놓은 서민자녀 교육지원 조례를 중앙정부와 협의가 되지도 않았는데도 통과시키면서 학부모들이 도의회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또 일부 도의원들의 우려 속에 급식조사특위를 구성해 학교급식 전반을 조사했지만 중복 계산에 과장된 비리 의혹 금액을 발표하면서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볼 때 도의회가 도민 대표로서 집행기관에 대한 견제와 감시에서 한치의 소홀함이 없었다고 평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또 무상급식을 요구하는 도민들의 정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는 내년 도의회가 풀어야 하는 과제로 남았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